토요경마 1경주 국육등급 1200 별정경주에 출전할 4조 걸작축제 국육군 마필입니다. 강도 있는 훈련을 시행하는데 안정된 주행에 탄력도 꾸준히 좋은 모습 보여 나은 전력 기대됩니다. 직전 경주 중위권 모래 맞고 자리잡지 못한 전개 이후 지구력 부족했지만 앞선이 강했던 편성에서 폐출혈이 발생되면서 제 능력 발휘하지 못했던 마필입니다. 데뷔 이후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최근 주행이 한결 가벼워지기 시작하면서 변화가 찾아온 이전을 치른 신의 마필로 잠재 능력은 분명 더 보유했기에 뛸수록 진가가 나올 것으로 보며 상승세를 충분히 기대해 보고 싶은 상태 호전시에 뚜렷한 휴양 공백전 치르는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2경주 국육등급 1300 별정경주에 출전할 41조 시크릿 울프 국육군 마필입니다. 광치기 국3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강구보를 길게 끌어주며 지구력 보강하는 모습 속에 활기 있으며 탄력감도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초반 타임은 양호했지만 내측 기대면서 자리 밀려 중위권 전개 이후 앞선이 강한 부분도 있었지만 탄력 및 스피드가 초반 부족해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데뷔 후 고전했지만 정상 출전 주기에 새벽 훈련 시 걸음은 거의 완성도가 높아진 모습이기에 무조건 관심이 필요해 보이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3경주 국6등급 1700 별정경주에 출전할 28조 에코포레 국육군 마필입니다. 원더풀 패스 국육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대등한 탄력으로 힘차며 꾸준하게 걸음 늘어난 모습 속에 충실한 강한 훈련 후 상태 좋아 선정 기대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3선 외곽 전개 이후 결승 종반 선두 노렸으나 약간 모자랐지만 경쟁력 충분한 모습을 보였던 입상을 차지해줬던 마필입니다. 지금까지의 스타일을 봤을 때 조금씩 꾸준하게 걸음이 늘어날 것으로 판단되며 이제 어느 정도 틀이 잡혔기에 상당히 강해졌지만 지금부터 본격적인 활약이 기대되는 마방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4경주 95등급 1800 핸디캡에 출전할 24조 토네르 959 마필입니다. 점차 걸음걸이 활기 보이며 상승세 타고 있는 만큼 강구보시 탄력적인 걸음이라 전력 상승 가능해 보입니다.
직전 초반 타임은 늦었지만 중간대의 무빙 전개 이후 강공 속에 서둘러 붙이며 종반 끝걸음 보이며 입상마와 도착차 크지 않은 경합을 펼쳤던 마필입니다. 승급 이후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편성과 상관없이 뚝심을 갖춰 선두권 약편성의 상태 호전시에 보인 만큼 입상 가능한 마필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5경주 95등급 1200 핸디캡에 출전할 53조 임로 95군 마필입니다. 연일 강구보로 스피드 보강했고 마필 스스로 뛰려는 투지 돋보여 전력 향상 기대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초속에서 밀리지 않은 경합성의 선입 전개 이후 승급전 적응한 모습 속에 앞선이 빠른 페이스에서도 선전을 펼쳤던 마필입니다. 아직은 힘이 덜 차 어렵게 경주를 치르고 있지만 혈통적으로 기대치가 높은 자원으로 전력 완성도가 높아지고 적응력이 향상되었기에 마방 기대에 부응하는 활약을 펼쳐줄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6경주 혼합 4등급 1800 핸디캡에 출전할 9조 골든 잭팟 4군 마필입니다. 직전과 동일한 훈련 패턴 보였고 활기 있고 탄력 괜찮은 걸음 유지에 주폭 늘어나고 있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부터 무빙 선입의 강공이었지만 끝 탄력감 좋아 확실한 능력을 과시하며 여유있게 우승한 마필입니다. 비록 연속 승급전이지만 혈통적으로도 기대를 했고 이에 걸맞게 걸음도 상당히 좋은 가운데 상태 호전세와 더불어 전력 급상승세에 낙관해도 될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7경주 국3등급 1800 핸디캡에 출전할 48조 원더풀 제트 국3군 마필입니다. 길게 강약 조절하며 구보로 충분히 훈련했고 좋은 컨디션과 발걸음 보여 상대 강하지만 최선 강공 기대됩니다. 직접 무리한 선행 경합 속 자리 밀린 전개 이후 직선 들어 최선 다했지만 상대 강했고 지구력 부족해 승급전에서 입상에 실패했던 마필입니다. 하지만 최근 상태 호전세에 있는 선입행의 마필로 초반 타임과 함께 걸음도 부쩍 늘어났기에 기대치를 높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 힘이 완전히 차지 않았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 매우 크다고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8경주 국4등급 1600 핸디캡에 출전할 40조 대질러시 국4군 마필입니다. 힘차며 꾸준히 걸음 늘고 있고 충실한 강한 훈련 후 상태 좋아 선전 기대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4선입 전개 시 근성을 보이며 생각보다 강한 능력을 과시해 선두 접전에 여유가 있었던 마필입니다. 1700거리 좋은 기록에 선두 접전 펼치며 입상에 성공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두고 있는 가운데 근성이 좋은 마필이기에 아직도 힘이 차지 않은 상태임을 고려한다면 승급전이지만 성장 가능성을 높게 타진하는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구경주 혼합 3등급 1600 핸디캡에 출전할 18조 파워 빅토리 959 마필입니다. 한층 강하고 긴 훈련 속 스피드와 지구력 보강했고 마필 스스로 뛰려는 투지 돋보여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직전 늘어난 거리에 후미 전개 이후 직선대로 탄력 붙였지만 장기 휴양 공백전 실전 적응 실패에 파워 부족했던 마필입니다. 이젠 정상 출전 주기에 훈련의 변화와 더불어 힘이 차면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승급 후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혈통과 생김새 모두 좋아 중거리 쪽으로 갈수록 진가는 발휘될 것으로 판단됩니다.